네, 봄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 이곳은 섬진강입니다. 2019년 시즌에 제가 오늘 처음으로 섬진강에 좀 나와봤어요. 첫 출조인데요. 봄철을 맞이해서 이제 쏘가리 낚시 출조 가시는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봄철은 이제 아직 이제 산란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이기 때문에 쏘가리들이 이제 그 활성도의 폭이 굉장히 큰 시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봄철 쏘가리 minnowing을 할 때 몇 가지 제 그냥 노하우 팁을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우선은 첫 번째, 액션을 좀 슬로우하게 해라. 뭐 sinking을 쓰든 suspending을 쓰든 floating minnow를 쓰든 릴링 속도를 일단은 좀 천천히 하시는 게 입질 받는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sinking, suspending, floating 타입의 비율을 치면은 suspending을 한 절반 이상 쓰시고, 그 다음에 한 sinking을 30%, 그 다음에 floating 한 20%, 그 suspending도 한 1m 들어가는 거, 뭐 1m 50cm 들어가는 거, 깊이별로 뭐 80cm 들어가는 거, 그래서 1m 내외, 그 다음에 1m 내, 그다음에 1m 넘어가는 그런 수심층을 다양하게 준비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NS사에서도 이번에 그 봄철이랑 이제 산란기가 끝나고 직후에 굉장히 좀 사용하시기 편하고 액션 주기도 쉬운 소베이트 65SP 플러스가 출시되었습니다. 잠입 깊이는 한 1m가 안 되는 한 80cm 정도 깊이 들어가는 minnow고요. 그래서 뭐 낚시하시는 필드가 뭐 한 2m권에서 한 1m 이 정도 사이 정도 되는 필드에서 딱 쓰시기 딱 적절한 minnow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minnow가 굉장히 좀 이렇게 semi flat body를 취했습니다. 그 뭐냐면은 납작하지도 않고 너무 유선형도 아닌 한 중간 정도의 몸짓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감기만 해도 액션이 굉장히 현란하게 나오고, 거기에 twitching까지 가미되면은 변화무쌍한 액션을 연출하게 됩니다. 기존에 저희가 이제 65SP가 제품이 있었는데 워낙 좀 그 볼륨감도 작고, 그리고 또 그 downstream용, 즉 액션을 줬을 때 그 현란한 그 twitching 액션이 조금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나온 65SP 플러스는 기존의 65SP보다 몸집도 뚱뚱하고 좀 볼륨을 높여서 액션의 질감을 조금 더 키운 minnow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컬러도 굉장히 새로운 컬러가 많이 추가가 됐고요.
지금 이제 딱 활성도가 한참 올라간 그런 시기에 그 suspending 타입 액션을 주고 스테이를 주는 그런 동작이라든지, 그 다음에 물살에 자연스럽게 일정 깊이에서 흘리는 그런 테크닉을 구사할 때 굉장히 유효한 minnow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낚싯대는 사실 이제 쏘가리 minnowing 전용대를 먼저 이제 그 도입한 게 사실 NS가 거의 국내에서 거의 최초로 도입해서 개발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minnowing 전용대는 굉장히 길이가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스탠다드하게 내가 어떤 minnow를 써도 가장 좀 전천후로 사용할 수 있는 로드는 타이푼 602 소minnowing대랑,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타이푼 리미티드 602. 602 시리즈가 보통 보면은 길이도 그렇고 파워도 그렇고 어떤 minnow를 써도 다 커버할 수 있는 전천후 minnowing대로 좀 설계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내가 정말 조그만 소형 minnow라든지 아니면 조그만 소하천에서 minnowing을 낚시를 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 피네스 플러스 582라든지 그 다음에 레오파드 511 같이 약간 6피트가 안 되는 짧은 로드를 사용하시면은 또 조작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딱 거기에 적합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댐이라든지 아니면 진짜 큰 하천에서 부하감이 큰 minnow를 사용하신다고 하신다면 레오파드 682 minnowing 전용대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내가 어떤 minnow를 쓰는지 혹은 내가 어떤 하천에서 minnowing 낚시를 하는지에 따라서 다양한 길이와 다양한 파워의 스펙을 선택을 하셔서 거기에 맞는 로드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이고 정확한 로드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참고하셔서 올 봄 시즌에 혹은 그리고 올 시즌 내내 많은 손맛 그리고 즐거운 낚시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곧 이제 금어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금어기는 꼭 준수하는 아주 바람직한 쏘가리 낚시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 어비 강한승이었습니다. 지금 촬영 중인데 쏘가리는 못 낚고 있습니다. 미치겠습니다.